삼성전자 관련 뉴스 있네요. 고충 이해한다면서 이재용 사면 구체적 언급 없었다 라고 있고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사면 문제에 대해 고충을 이해한다면서도 구체적인 언급을 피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4대 그룹 대표들이 이 부회장의 사면 필요성을 에둘러 건의한 것에 대해 국민들도 공감하는 부분이 많다며 지금은 경제 상황이 이전과 다르게 전개되고 있고 기업의 대담한 역할이 요구된다는 점도 알고 있다고 밝혔다. 문재인 대통령이 2일 청와대 상춘재에서 구광모 LG그룹 회장, 왼쪽부터 최태원 SK그룹 회장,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 김기남 삼성전자 부회장 등 4대 그룹 대표와 간담회를 앞서 환담하고 있다. 문 대통령이 이 부장 사면에 대한 즉답을 피하면서 재계에서는 총수 공백 장기화에 따른 삼성전자의 투자 경영 차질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안팎에서 커지고 있다. 삼성전자가 미국 현지 신규 파운드리 공장 구축에 모두 170억 달러 약 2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지만 글로벌 반도체 경쟁이 심화하는 상황에서 수장 공백 상태로는 더 이상 민첩한 대응이 힘들다는 이유에서다. 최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글로벌 공급망 검토를 전후해 인텔과 TSMC가 앞다퉈 대규모 투자를 잇따라 계획하고 나선 것에 비교하면 삼성전자가 자칫 반도체 경쟁에서 뒤처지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다. 도현우 NH투자증권 연구원은 삼성전자가 D램 최신 공정에서 경쟁사 대비 개발이 지연되고 전략 미스로 투자 기회를 놓치고 있다고 진단했다. 그는 삼성전자는 D램, 낸시 플래시 등 최신 공정에서 경쟁사보다 개발이 지연되고 있다 면서 투자 확대 적기를 놓쳐 시장 점유율이 하락하고 있다는 점도 리스크라고 설명했다. 실제로 삼성전자는 93년부터 단 한 번도 1위 자리를 놓친 적 없는 메모리 반도체 D램, 낸드 지위가 최근 들어 흔들리는 모습이다. 최근 수년간 시장 점유율도 꾸준히 하락하고 있다. 16년 삼성전자 D램 점유율은 48%에 달했으나 5년간 계속 감소해 43.1%로 떨어졌다. 이미 지난해 4분기 42.1%, 지난 1분기는 42% 수준까지 내려갔다. 낸드도 형편은 마찬가지다. 삼성전자의 낸드 점유율은 17년 40%를 넘겼지만 이후 계속 떨어져 1분기 33.5%까지 감소했다. 하지만 반격 카드를 고민해야 할 삼성전자는 이 부회장이 수감된 상태에서 재판 준비로 손발이 묶인 상태이다.
당장 3일부터 내달까지 서울중앙지법에서 일주일 간격으로 재판을 앞두고 있다. 이번 재판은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의혹을 다룬다. 재계는 글로벌 시장 급변, 경제 위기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기업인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은다. 특히 국내 기업으로서 전후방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는 삼성전자는 악재는 국가 경제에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는 설명이다.